치매 탈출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문제는 총 아홉 문제입니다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욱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오솔길, 과소비, 호사다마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사다리, 건넌방, 지푸라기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세 번째 문제입니다.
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습서, 팬클럽, 좌충우돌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단어 방향이 추가되었으니 참고해주세요. 네 번째 문제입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디딤돌, 바지락, 겨드랑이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.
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야영장, 주간지, 훈민정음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제철소, 몸부림, 조조할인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단어 방향이 추가되었으니 참고해주세요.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.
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승강기, 지동설, 개구리밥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분위기, 아사달, 차전놀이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.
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무명옷, 회전문, 춘하추동. 문제는 많이 맞추셨나요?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. 조금밖에 못 맞추셨다고 실망하지 마세요. 문제를 풀다 보면 기억력 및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.